방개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방슐랭 식당은 쌈밥집입니다. 쌈밥 좋아하시나요? 쌈밥 그렇게 특이할 게 없는 메뉴인 것 같지만 하나하나 따져보면 맛없는 게 없는 그런 메뉴입니다. 우리 소울푸드 제육볶음과 신선한 쌈, 요거 두 가지의 조합이 아주 기가 막힌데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식당 당연히 특이한 게 있죠. 바로 요 국물입니다. 호박, 배추, 새우 등으로 육수를 낸 다음에 나중에 칼국수면을 넣어서 먹으니까 후식으로 아주 괜찮더라고요. 오늘은 사실 영상 찍을 생각으로 방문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촬영한 건 없지만 그래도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식당이 있다라는 걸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. 위치는 경기도 광주 이배재로에 있습니다. 이배재라는 것이 또 뭔가 이제 문경새재같이 넘어가는 그런 산 꼴짝에 있는 그런 곳인데요. 점심시간에 가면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. 저희는 조금 일찍 가서 다행이지 저희가 안고 한 몇십 분 뒤에 만석이고 대기까지 생겼습니다. 이 식당의 특이한 점은 아까 말씀드린 국물 말고도 진정한 친환경 유기농법 우렁 쌈밥을 제공한다는 데 있습니다. 지금 우렁이 보이시죠? 밥 먹다가 튀어나왔는데 쌈에 있었습니다. 쌈에 있어가지고 너무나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저렇게 쌈을 자유롭게 시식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었습니다. 오늘 영상 찍은 요 식당 정말 괜찮은 곳이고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 시간 되시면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도 또 맛있고 특이한 것이 있는 그런 식당을 찾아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